태양이 완벽한 구형이 아니란 사실 믿으셨나요?
매일 아침 우리를 찾아오는 저 빛나는 태양, 과연 그 모습 그대로가 전부일까요? 혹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했던 태양의 숨겨진 얼굴이 있다면 어떠실 것 같으세요? 여러분은 아마 태양이 완벽하게 둥근 구형태를 지녔고 한 덩어리처럼 일정한 속도로 회전한다고 생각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우리가 바라보는 저 태양은 사실 완벽한 구형이 아니며 심지어 그 회전 속도마저 위치에 따라 제각각이라는 충격적인 비밀을 품고 있습니다. 이처럼 기묘하고도 불규칙한 태양의 회전 방식이 바로 우주에서 가장 격렬하고 장엄한 현상들을 빚어내는 근원이 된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리고 더 나아가 이 태양의 특별한 움직임이 우리 푸른 행성 지구의 먼 미래까지 결정짓는다는 놀라운 진실을 오늘 함께 파헤쳐 볼까 합니다. 단순히 하늘에 떠있는 별 하나를 넘어 우리의 눈에 보이는 태양 그 너머에는 경이로우면서도 동시에 우리에게 위협이 될 수 있는 수많은 비밀들이 숨겨져 있답니다. 태양이 가진 그 시간이라는 개념이 우리 인류와 지구에게 과연 어떤 의미를 지니는지에 대한 근본적인 물음은 단순한 과학적 지식을 넘어 우리 모두의 지구의 운명이라는 거대한 서사에 깊이 몰입하게 만들 것입니다. 저 태양의 찬란한 빛 뒤에 숨겨진 역동적인 혼돈과 그 불가피한 미래는 과연 어떤 모습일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태양의 심장부로 함께 떠나볼까요? 가장 먼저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바로 태양의 차등 회전이라는 독특한 현상입니다. 지구처럼 단단한 고체 덩어리라면 전체가 하나의 속도로 회전하겠지만 태양은 그렇지 않죠. 태양은 수소와 헬륨이 뜨겁게 이온화된 플라스마 상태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마치 거대한 액체 덩어리처럼 부위별로 다른 속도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상상해보세요. 거대한 꿀렁이는 구슬이 스스로 다른 속도로 회전하는 모습 말이죠. 이러한 플라스마 상태는 자기장과 강력하게 상호작용하며 고체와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운동하게 됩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태양의 적도 부근은 약 이십오 일에 한 바퀴를 도는 반면 극지방은 무려 삼십오 일이 넘게 걸려 겨우 한 바퀴를 회전합니다. 겉으로 보기엔 고요해 보이는 저 태양의 표면 아래에서 적도 지역은 마치 트랙을 달리는 육상 선수처럼 빠르게 움직이고 극지방은 훨씬 느린 걸음으로 뒤따라오는 형국이죠. 이 속도 차이가 만들어내는 거대한 에너지의 불균형이 바로 모든 태양 활동의 시작점이 된답니다.
이 불균형은 태양 내부의 깊은 곳부터 표면에 이르기까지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치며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복잡하고 역동적인 현상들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차등 회전은 태양 내부의 강력한 자기장을 걷잡을 수 없이 뒤틀어 놓습니다. 마치 고무줄을 잡고 양쪽 끝을 다른 속도로 돌리면 점점 더 팽팽하게 꼬여가는 것처럼 태양의 자기장선들은 적도와 극지방의 속도 차이로 인해 끊임없이 늘어나고 휘어지고 복잡하게 얽히게 됩니다. 초기에는 비교적 질서정연했던 자기장선들이 태양의 회전과 대류 운동에 의해 점점 더 팽팽하게 당겨지고 마치 실타래처럼 뒤엉키면서 강력한 자기 에너지의 덩어리를 형성하게 되는 것이죠. 이 자기장선들이 특정 지점에서 너무나도 강하게 꼬여버리면 마치 팽팽하게 당겨진 활시위처럼 엄청난 에너지를 내부에 저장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축적된 자기 에너지의 장력이 한계에 다다르면 결국 폭발적인 형태로 에너지를 방출하게 됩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태양 표면에서 관찰하는 흑점, 태양 플레어, 그리고 거대한 코로나 질량 방출, 씨엠이, 과 같은 현상들의 근본적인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흑점은 자기장이 강하게 뭉쳐 표면 온도를 낮추는 영역이고, 태양 플레어는 이 자기장이 끊어지면서 발생하는 엄청난 에너지 폭발이며, 씨엠이는 태양 대기 물질이 우주 공간으로 뿜어져 나가는 거대한 현상이죠. 태양의 차등 회전은 단순히 회전 속도만의 문제가 아니라 태양의 심장부에서 우주를 뒤흔드는 격렬한 폭풍을 만들어내는 거대한 엔진과도 같은 존재인 셈입니다. 고요해 보이는 태양 속에 이토록 역동적인 혼돈이 숨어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이처럼 태양의 내부에서 일어나는 자기장의 뒤틀림과 재배열은 우주의 가장 아름답고도 강력한 현상들을 끊임없이 만들어내고 있는 것이죠. 네, 태양의 자기장 뒤틀림이 만들어내는 거대한 에너지 폭발이 우주를 수놓는 아름다운 현상이라는 점은 참으로 경이롭죠. 하지만 이 강력한 태양의 숨결은 단지 멀리 떨어진 우주 현상으로만 머무르지 않습니다. 태양에서 폭발적으로 뿜어져 나온 고에너지 입자와 강렬한 자기장은 시속 수백만 킬로미터의 엄청난 속도로 우주 공간을 가로질러 우리 지구를 향해 맹렬하게 돌진하기도 합니다. 마치 우주에서 날아오는 보이지 않는 폭풍우처럼 말이죠. 다행히 우리 지구에는 강력한 자기장이 존재하여 이 태양풍을 막아주는 든든한 방패 역할을 해주고 있습니다. 지구 자기장은 태양에서 날아오는 유해한 입자들을 대부분 튕겨내거나 극지방으로 유도하여 우리를 보호하죠. 덕분에 우리는 아름다운 푸른 행성에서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지구 자기장과 태양풍 입자들이 충돌하며 빚어내는 환상적인 빛의 향연이 바로 북극과 남극 하늘을 수놓는 오로라입니다. 밤하늘을 초록색, 붉은색, 보라색으로 물들이는 이 신비로운 커튼은 태양 활동이 우리에게 선사하는 가장 아름다운 선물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태양의 활동이 너무나도 강력할 때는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때로는 지구 자기장이 미처 다 막아내지 못할 정도로 거대한 에너지가 지구 대기권으로 쏟아져 들어오기도 하거든요. 이런 강력한 태양 활동은 우리 문명에 직접적인 위협이 될 수 있습니다. 우주에 떠있는 수많은 인공위성들은 태양풍에 노출되어 오작동을 일으키거나 심지어 궤도를 이탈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지피에스 내비게이션, 휴대폰 통신, 위성 방송 같은 서비스들이 한순간에 마비될 수 있다는 이야기죠. 뿐만 아니라 지상에 설치된 전력망에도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과거 천팔백오십구 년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태양풍 중 하나인 캐링턴 사건 때는 전 세계 전신 시스템이 마비되고 심지어 전신기기에서 불꽃이 튀어 화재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만약 오늘날 그와 비슷한 규모의 태양풍이 지구를 강타한다면 대규모 정전 사태가 발생하여 도시 전체가 암흑 속에 잠기고 수많은 기반 시설이 마비되는 상상하기 어려운 재앙을 초래할 수도 있을 겁니다. 태양의 숨결이 우리의 삶에 이토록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으며 때로는 현실적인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으신가요? 하지만 이 모든 격렬한 태양 활동은 사실 태양이라는 거대한 별의 젊은 시절에 불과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태양은 중심부에서 수소를 헬륨으로 바꾸는 핵융합 반응을 통해 엄청난 빛과 에너지를 뿜어내고 있죠. 마치 거대한 핵융합 발전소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이 빛나는 연료는 영원히 지속될 수 없습니다. 언젠가 태양의 중심부에 있는 수소 연료가 모두 소진되면 태양은 지금과는 전혀 다른 모습으로 변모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바로 죽음을 향해 팽창하기 시작하는 순간을 맞이하게 되는 것이죠. 태양은 서서히 부풀어 오르며 붉은색의 거대한 별, 즉 적색 거성으로 변할 것입니다. 그 거대한 불덩이는 먼저 가장 가까운 행성인 수성을 집어삼키고 이어서 금성까지 자신의 품으로 끌어안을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맹렬한 팽창의 끝은 우리가 살고 있는 푸른 행성, 지구의 궤도까지 도달하게 될 것입니다. 지금의 태양보다 수백 배는 더 커진 거대한 붉은 불덩이가 지구를 집어삼키는 상상만 해도 아찔한 순간이 오게 되는 것이죠. 푸른 바다와 생명으로 가득했던 지구는 붉게 타오르는 태양의 뜨거운 품에 안겨 모든 것이 불태워지고 결국에는 흔적도 없이 사라질 운명에 처하게 되는 겁니다. 이처럼 태양의 시간은 곧 지구의 시간이며 우리 문명의 시간과도 직결되어 있습니다.
태양의 팽창으로 지구가 사라질 먼 미래의 이야기가 지금 당장은 막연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죠. 하지만 이 거대한 우주적 운명 앞에서 우리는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우리가 발딛고 서 있는 이 푸른 별의 존재가 얼마나 기적적이고 유한한 것인지 다시 한번 깊이 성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태양의 거대한 변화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며 어떤 자세로 이 우주적 시간을 이해하고 마주해야 할까요? 태양의 팽창이라는 종말의 시간이 오기 전 우리는 과연 이 푸른 별에서 어떤 역사를 만들어낼 수 있을까요? 그리고 인류는 이 거대한 우주적 운명에 어떻게 맞설 준비를 해야 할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인류가 상상하는 지구의 미래와 우주 개척의 가능성에 대해 더 깊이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